후 해보라고?
뭐,
후 해야 돼, 아빠는?
뭐,
이렇게?
둘째,
어? 높게 해? 높게 올라가게 해야 돼?
뭐, 머리 올라가.
아, 한결아, 그거는 높게가 아니라 네가 머리를 낮춘 거잖아, 이렇게. <laughs> 그건 높게 올라가게 아니라 머리를 낮춘 거잖아. 자, 아빠 다시 해볼게, 그럼. 이렇게?
둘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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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그래도
높게 했어. 또 해줘? 야,
둘째, 또 해도 둘째.
재밌어?
아빠가 그 좋아?
<laughs> 야, 네가 갖다 줘.
너도
어, 한결이가 갖다 줘. 고맙습니다.
둘째, 에도, 바다도,
어, 조심, 조심, 조심.
요요. 캉, 캉, 아재, 아재, 오빠 거야. 뭐, 이곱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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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곱대. 아재!
응,
이거야. 이거, 이거 좀. 이거, 이거도. 이거.
맞아. 그거 좋아해.
이거. 아주 야야. 소리 없어. 머리 없어.